신인 드래프트 하위 픽에서 선수를 뽑아 레전드로 만들 확률은 얼마나 될까요? 보통 신인 드래프트는 상위 픽 선수들의 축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1라운드, 2라운드 지명을 받는 선수들이 가장 주목을 받는데, 그런데 이건 프로에 와서 이어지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하위 픽 지명을 받고 성공한 선수들이 많은데요. 오늘은 성공한 하위 픽 선수들을 추려서 만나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스포츠클래식 저희 영상 보시기 전에 보고 계시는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과 좋아요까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나름대로 선수들에 대한 기준이 필요할 것 같아서 먼저 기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신인 드래프트는 2004년 드래프트 이후부터 집계를 했습니다. 왜? 2003년까지는 하위 라운드 지명을 받은 선수가 대학에 갔다가 다시 팀에 입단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지명권이 살아있고 4년 후에 입단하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그 덕에 고등학교 때보다 기량이 상당히 좋아져서 지금 기준이라면 대학교 졸업할 시기쯤에는 상위 픽을 받을 선수 정도로 성장은 했던 케이스가 많습니다. 대표적인 케이스가 장원삼 선수를 꼽을 수 있는데요. 장원삼은 실제로 2006년 신인 드래프트에 나왔다면 1라운드 지명을 받았을 정도로 기량이 성장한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그런 사례는 제외를 하기 위해 2004년 드래프트 이후로 기준을 잡았고요. 라운드도 기준을 한번 정해봤습니다. 1차 지명이 있던 시기에는 7라운드 이후, 그리고 전면 드래프트 시기에는 8라운드 이후 선수들로만 꾸려봤습니다. 그 위는 약간 하위 픽 느낌이 안 나기 때문인데요. 그리고 드래프트 픽을 받은 선수들로만 구성을 했기 때문에 신고 선수는 제외를 했습니다. 그럼 바로 순위부터 만나보시죠. 7위 진해수, 2005년 2차 7라운드 기아 지명. 고교 시절 187cm의 좋은 신체 조건과 유연한 투구폼을 가졌다는 평가를 받았기 때문에 하위 라운드에서 지명을 받은 선수입니다. 하위 라운드 치고 기아에서 빠른 공을 던졌기 때문에 좌완 선발로 키우기 위해서 선발 기회도 많이 받기도 했는데요. 그런데 2013년까지 기아에서는 그다지 주목을 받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이 선수의 커리어는 이적을 한 이후에 빛나기 시작했는데 두 번의 트레이드가 하위 라운드 성공 신화를 낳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2013년에 SK로 트레이드된 이후에 점점 이기고 있는 상황에 중용되기 시작하더니 LG로 트레이드가 된 2015년 이후부터는 필승조로 자리를 잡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당시 양상문 감독 같은 경우는 팀의 탄탄한 불펜을 재건하는 과정을 가지고 있었고, 그 당시에 진해수 선수가 좌완 원포인트 역할을 해주면서 많은 홀드를 쌓게 됐습니다. 2017년에는 24홀드를 기록하면서 홀드왕에 오르기도 했는데요. 2019년, 2020년에도 20홀드를 넘기며 대표적인 KBO 좌완 중간 계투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롯데로 이적한 현재는 예전 같은 모습을 보여주진 못하지만 현재 2024년 종료 기준 통산 157홀드를 기록하며 통산 3위, 현역 선수 1위에 빛나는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6위 이명기.
2006년 2차 9라운드 SK 지명. 이명기는 고교 시절 정확한 컨택을 가지고 있다는 평가를 받았으나 외야 수비가 떨어진다는 평가를 받고 9라운드까지 지명이 밀렸습니다. 그리고 프로에 온 이명기는 수비가 애매해도 타격이 괜찮으면 어떻게든 쓸 수 있다는 걸 그대로 증명해 보였죠. 답은 빠따다. SK 시절에는 군입대 전까진 전혀 1군에서 주목을 받지 못했지만 군대를 다녀온 시기부터 서서히 1군에 이름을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2014년에는 27경기 연속 안타를 치기도 하는 등 완벽하게 주전으로 자리를 잡았고요. 파워는 없지만 컨택을 통해서 상위 타선의 돌격대장 같은 역할을 많이 맡았습니다. 또 이 선수는 우승 청부사로 상당히 유명한데 2017년 기아로 트레이드돼 팀의 통합 우승을 이끌기도 했고 2019년 NC로 트레이드된 이후에는 2020년 우승 멤버로 활약을 하기도 했습니다. 물론 이 선수가 우승을 혼자서 이끌 정도로 잘하는 선수는 아니지만 우승팀의 조각 1, 2번 타자로 나서면서 좋은 공격력으로 팀의 힘을 보탤 정도는 된다는 것을 충분히 여러 번 증명했는데요. 한화에선 아쉽게 커리어가 끝나긴 했지만 이명기 선수 하면 여전히 많은 야구 팬들의 기억 속에 남아있습니다. 5위 김영규, 2018년 2차 8라운드 NC 지명. KBO 리그의 많은 팀들은 좌완 투수를 성공시키려고 어떤 짓이든 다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좋은 왼손 투수 찾기가 어렵고 그리고 키워내기 역시 어려운데요. NC 다이노스 같은 경우는 1라운드로도 키우기 힘든 좌완 투수를 무려 2차 8라운드로 키워낸 사례가 있습니다. 김영규는 광주 1고 시절 공은 빠르지 않으나 190cm의 큰 키와 좋은 운동 능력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뽑아놓고 키워볼 만한 재목이다, 이런 평가를 받았는데요. NC는 그를 지명하고 난 이후에 김영규 선수를 1군에 적극 기용하기 시작했습니다. 김영규가 잘하게 된 데는 그렇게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는데요. 2019년 이 선수 2년차에 1군 무대에 올라와 2000년대생 최초로 KBO 리그 완봉승을 기록하는 좋은 기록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2022년부터 기량이 만개했는데 선발에서 불펜으로 전향을 한 이후에 13홀드를 기록하며 팀의 좌완 필승조 역할을 담당했고 개인 최다인 24홀드를 기록한 2023년에는 아시안게임 국가대표로 차출되어 금메달을 획득하기도 했습니다. 이미 상당히 성공한 좌완 불펜이지만 김영규 본인은 선발 투수로에 대한 욕심을 드러내기도 하는 등 더 높은 자리를 꿈꾸고 있는 미래가 창창한 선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4위 배제성, 2015년 2차 9라운드 롯데 지명. 배제성 선수는 예전에 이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롯데가 본인을 뽑아주지 않았다면 아마 본인은 프로 무대에 올 수 없었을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선수 본인이 했을 정도로 고등학교 3학년 때 선수의 기록이 아예 없었는데요. 수술을 받았기 때문에 등판 기록이 없었던 선수를 롯데가 신체 조건을 보고 과감하게 지명을 했습니다. 이후에 롯데에서 의외의 기대주로 꼽히면서 2017년 시범 경기에서 150km를 던지는 등 눈에 띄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롯데에서는 1군에 기용되던 2017년에 바로 트레이드를 통해 KT 유니폼을 입게 됐는데요. KT로 넘어간 초창기에는 상당히 부진했고 1군에서 잘하는 모습을 보기 힘들었지만 KT는 배제성 선수를 다른 방법으로 육성하기 시작했습니다.
오히려 롯데 시절보다 구속을 낮추고 슬라이더를 장착해 선발진에 안착하게 된 부분인데요. 2019년에 131.2이닝, 평균 자책점 3.76, 10승을 기록하게 됐고 이후 2020년에도 10승을 거두는 등 4, 5선발 자리에 꾸준하게 활약을 하게 됐습니다. KT 위즈의 창단 첫 우승 경기였던 한국 시리즈 4차전에 선발로 등판해 팀 우승에 힘을 보태기도 했는데요. 현재는 상무에서 군 복무를 하고 있는 중이며 2025년 여름 KT 선발진의 컴백을 노리고 있습니다. 요즘 물가가 너무 많이 올라서 생활비가 많이 나가잖아요. 카드에서 현금 캐시백 최대 20만원까지 받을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카드값도 많이 나오는데 이왕 쓰는 카드 현금 캐시백 받으면서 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신청도 아정당 홈페이지에서 딱 1분이면 끝납니다. 게다가 평소에 쓰는 약정이 끝난 인터넷 정수기, 휴대폰 그냥 두면 손해가 될 수 있는데 아정당에 전화 한 통으로 신청을 하면 최대 128만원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인터넷 TV 최대 48만원, 정수기 최대 30만원, 휴대폰 전환지원금은 최대 50만원, 설치 당일 입금, 약정이 끝나는 3년마다 갈아타야 꼬박꼬박 지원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나라에서 정한 지원금이기 때문에 안 받으면 손해, 당연히 챙겨야 되겠죠? 아정당이 정말 좋은 게 전국 가입자 수가 1위이기 때문에 다른 곳보다 혜택이 적으면 최대 120% 보상해주는 제도도 활용할 수 있고 365일 24시간 무료 상담도 가능합니다. 또 홈서비스 전문기업 아정당이기 때문에 이사 당일 만약에 불만족할 시 전액 환불해주는 보장이사도 가능합니다. 평소에 이사나 청소를 고민하고 계셨던 분들은 꼭 한번 이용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인터넷, 정수기, 휴대폰, 이사, 청소, 카드까지 다 정당에 받자. 아정당! 3위 권희동. 2013년 9라운드 NC 지명. 권희동 같은 경우는 수비가 상대적으로 타격에 비해서는 좀 아쉽고 그리고 고졸에 비해서 더 주목을 못 받는 대학 선수였기 때문에 조금 저평가된 케이스인데요. 그러나 입단 첫 해부터 당시 신생팀이었던 NC의 주전급 외야수로 활약을 하며 하위 라운드에 대한 편견을 깨부셨습니다. 입단 이후에 타이틀을 딴다거나 하는 눈에 띄는 모습이 없었기 때문에 저평가되는 선수지만 기록을 살펴보면 상당히 좋은 선수입니다. 2024년까지 통산 1075경기에 출장해 OPS가 0.777, 잭팟을 맞은 거죠. WRC 플러스 107.6을 기록했을 정도로 항상 꾸준한 타격을 보여주기도 했고 타율은 눈에 띄지 않지만 타율 대비 높은 출루율과 무시할 수 없는 장타력을 보여주면서 NC 외야 한자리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특히 FA 계약에 저평가를 받았는데 이 부분이 상당히 서러웠는지 2023년, 2024년 점점 좋아지는 모습을 보여주며 지금은 하위 라운드 성공 신화기도 하지만 해자 FA의 대명사로 꼽히고 있습니다. 2위 한유섬. 2012년 9라운드 SK 지명.
한유섬, 예전 이름 한동민 선수는 고교와 대학 시절에 항상 좋은 타격을 보였지만 수비가 조금 애매했기 때문에 저평가를 받았는데요. 이쯤 되면 이런 생각까지 듭니다. 하위 라운드에 지명을 할 때 타자 중에서 타격은 괜찮은데 수비 포지션이 애매하거나 수비를 못해서 저평가된 선수를 뽑고 키우면 한유섬, 권희동, 이명기 같은 성공 사례가 나올 수도 있지 않나 이런 생각까지 듭니다. 어쨌든 한유섬 선수는 지명 이후에 말 그대로 대박을 터뜨렸습니다. 주전으로 자리 잡는데 그렇게 오랜 시간이 걸리지도 않았고 군대를 다녀온 첫 풀타임 시즌이었던 2017년부터는 팀의 주포로 지금까지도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2017년에 29개 홈런, 특히 우승을 차지했던 2018년에는 41홈런을 때려냈고 한국 시리즈에서도 맹활약하며 팀의 우승에 큰 힘을 보태기도 했습니다. 2022년 전에는 5년 60억이라는 장기 계약을 맺었기 때문에 이제는 그를 하위픽 성공 신화와 함께 오른쪽 타자에는 최정, 왼쪽 타자에는 한유섬, 이렇게 랜더스를 대표하는 거포로 기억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2025년에는 무난하게 200홈런 고지를 달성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 영상이 송출된 이후에 몇 경기 만에 200홈런을 치는지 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네요. 1위 양의지, 2006년 2차 8라운드 두산 지명. 사실 1위는 큰 고민 없이 오히려 이 선수를 생각하며 컨텐츠를 만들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바로 양의지인데요. 사실은 정말 나오기 힘든 사례라고 생각을 하는 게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타자들 중에는 대부분 수비 포지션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외야수였던 경우가 많았죠. 그러나 수비가 중요한 포수나 유격수 같은 포지션에는 이름을 올린 선수가 없었습니다. 그만큼 하위 라운드 전에 상위 라운드에 타격이 좋은 센터라인 야수들이 모두 나가기 때문인데 양의지 같은 경우는 그래서 더 특이한 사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양의지는 2차 8라운드라는 낮은 순번으로 역대 최고 포수 반열에 이름을 올렸는데요. 두산 입장에선 굉장한 행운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이 선수를 성공시키는데 큰 고생을 하지도 않았습니다. 1년차 이후에 군복무를 해결하기 위해서 경찰청 팀에 보냈는데 그 이후에 성장을 해서 2010년 제대와 동시에 신인왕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이후 골든글러브만 8번 수상을 했고요. 한국 시리즈 MVP 2번, 타격왕 1번, 타점왕 1번을 달성하는 등 공격과 수비가 좋은 포수 하면 누구나 양의지를 떠올릴 정도로 KBO리그 대표 포수로 성장을 했습니다. 전성기 시절에는 그야말로 양의지가 하고 싶은 대로 야구를 하는 수준이었는데 두산에서 3번의 우승을 이끈 이후에 2020년 4년 125억이라는 대박 계약에 NC로 팀을 옮겼고 팀을 옮긴 첫 해에 바로 NC의 우승을 이끌기도 하는 등 그냥 양의지가 가는 팀이 바로 우승 후보다 이런 이야기가 있었을 정도입니다. 두산에 돌아온 현재에도 좋은 활약을 하면서 현재는 두산의 영구결번 후보로 손꼽히고 있기도 합니다. 이렇게 지금까지 7명의 드래프트 하위 라운드의 신화를 한번 만나봤는데요.
이런 컨텐츠를 만들면 만들수록 느끼는 게 그만큼 드래프트는 어렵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리고 어떤 선수든 간에 하위 라운드로 지명이 된다 하더라도 여기 있는 선수들처럼 팀을 대표하는 선수로 성장할 수도 있기 때문에 낮은 지명을 받았다고 하더라도 결코 기죽지 않고 성장을 해서 좋은 모습 보여주는 선수들이 많아졌으면 하는 생각이 들고요. 2025년에는 또 어떤 하위 라운드 선수가 우리를 깜짝 놀라게 할지 주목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2025년에도 야구를 더 재밌게 보실 수 있도록 많은 컨텐츠 준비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